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편부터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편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나요? 그러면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매일을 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이 추수감사절입니다. 오늘이 추수감사절. 그리고 내일부터는 이제 여러분들 그 쇼핑이 뜨거워지겠죠? 블랙 프라이데이가 또 옵니다. 그런 날인데 우리가 또 추수감사절, 추수감사 헌금을 내잖아요. 하나님께 한 해 동안 도우신 은혜, 우리가 정말 감격하는 마음으로, 은혜의 마음으로, 이 헌금 얘기할 땐 다들 조용해지세요. 이 감사의 마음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 뭐 영적이신 분인데 그럴 때 꼭 그러죠. 하나님, 저희가 좀 이번에 어려워서 이번에 하나님 어차피 쓰시지도 않으시니까 마음으로만 저희가 전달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사람 있을 거예요. 뭐 피치 못한 사정으로. 그럼 하나님도 알았다 아들아, 알았다 딸아. 그럼 나도 내년까지는 너에게 물리적이고 물질적인 축복보다는 나도 너에게 마음으로만 전달할게. 너희 마음은 크게 위로받을 거야 라고 하면 좋을까요? 이상하죠? 그렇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행하신다면 억울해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도 마음으로 전달하면 하나님도 여러분에게 마음으로 전달할 겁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전달해야죠? 마음과 몸, 그리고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도 전달을 해야겠죠. 우리가 이걸 억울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건 이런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할 때는 정말 물리적인 어떤 실체를 갖고 있는 진짜 친아버지처럼 그렇게 요구를 했다가 자신이 이제 그 감사한 것을 그 보답을 하려고 할 때는, 그때는 우리가 영적인 아버지로만 그렇게 하나님을 바꿔놓죠.
분명히 어려울 땐 하나님 다 하실 수 있잖아요. 제 경제적인 어려운 거 해결해 주실 수 있잖아요. 이렇게 대들어 놓고서는 정작 자신이 이제 하나님께 돈을 물리적으로 혹은 몸으로 정말 내가 하나님 내가 뭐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을 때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뭐로 상정합니까? 물리적인 하나님이라기보다는 영적인 하나님으로만 해석을 하죠. 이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이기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을 상정하는, 세워놓는 정말 못된 방식입니다. 그건 못된 겁니다, 여러분. 그러지 마시고요. 여러분 형편에 맞게 꼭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충만교회 헌금을 한다고 해서 우리 교회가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입니다. 시편에서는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우린 다 복을 받고 싶죠. 그럼 복이 있는 사람 누굴까라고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러다가 결론 내린 게 오늘 말씀 제목처럼 매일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결론이 나더라고요. 악에게 지지 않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악한 것에게 지지 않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돈이죠. 혹은 명예죠. 인기죠. 권력이죠. 세상의 공중에 있는 권세를 잡은 마귀에게 지지 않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 같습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돈의 노예가 되는 게 아니라 돈의 주인이 됩니다. 돈의 노예는 뭡니까? 돈의 노예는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돈의 노예는 돈이 없어서 혹은 돈이 너무 많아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하기 싫은 일 혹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비윤리적인 행동들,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악한 일을 한다든지 자기 몸을 혹은 훼손한다든지 그런 일들을 하는 겁니다. 그럼 비윤리적이고 못된 일들을 하는 겁니다. 반대로 돈의 주인은 뭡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돈의 주인이니까 일 안 해요? 건물주예요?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입니다. 돈이 많이 있지만, 그리고 적당히 있지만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정직하게 일을 하는 사람, 성실하게 일을 하는 사람. 만약 그게 비윤리적이고 잘못된 행동이라면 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왜 돈이나, 저는 제가 예를 들어서 돈을 얘기한 거지, 돈, 명예, 인기, 권력 이 모든 거 다 됩니다.
우리는 왜 돈이나 인기나 명예에 우리가 왜 노예가 되는가? 첫 번째는 돈을 굉장히 쉽게 생각합니다. 명예나 권력을, 인기가 많을 때 사람이 아, 나 인기 많으니까 이 인기가 굉장히 끊임없이 있을 줄 압니다. 돈이 많이 있을 때는 자기 이 돈이 무한히 있을 줄 압니다. 안 그렇죠? 그래서 돈을 뭐합니까? 굉장히 쉽게 생각합니다. 돈을 쉽게 생각합니다. 돈마귀를 되게 우습게 여깁니다. 돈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해서 뭐합니까? 돈을 마구잡이로 쓰거나 혹은 돈을 막 아무렇게나 막 버는 겁니다. 막 사람들 뭐 등쳐먹는다든지 이용하면 그런 나쁜 방법으로 돈을 막 법니다. 그렇게 수중에 돈이 많아지거나 혹은 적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해서 돈에서 조금씩 조금씩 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다 결국 돈이 없어지거나 돈이 너무 많아지면 그 돈의 노예가 돼서 어떻게 하면 제가 말했던 것처럼 비윤리적이고 못됐고 사기치고 이런 식으로라도 어떻게든 그 돈을 유지하려고 하는 겁니다. 유지하거나 벌려고 하는 겁니다. 그게 돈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반대로 돈의 주인이 뭡니까? 돈을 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돈 이건 무서운 거야. 내가 주머니에 돈이 있었더니 나 마구 쓰네. 절제가 안 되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돌이켜보는 겁니다. 아, 내가 돈을 이렇게 관리하면 안 되구나 라고 생각이 번뜩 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합니까? 돈을 싸움의 대상으로 인식합니다. 아, 마귀는 내가 타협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구나. 마귀는 내가 뭐하구나? 싸워야 되구나. 싸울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돈에 대해서 관리를 철저히 하고 또한 쉽게 쓰지 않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중에 돈이 뭐예요? 그런 사람들이면 정직하게 일하고 근면하게 일하면 돈이 쌓이겠죠. 그걸로 어떻게 합니까? 돈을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때로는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기도 하고 혹은 자기가 어떤 일을 해도 비윤리적이나 얍삽하거나 야비하게 일을 하지 않죠. 내가 돈이 있으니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정직하게 일하려고 애를 쓰는 게 돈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돈의 주인 혹은 하나님께 복을 받는 이들은 어떻게 해서 이 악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길 수 있었을까? 이게 궁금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궁금한 건 그거잖아요. 어떻게 악에게 이기지? 여러분, 악이라는 건 여러분 알잖아요. 마귀라는 건 우리가 알잖아요. 마귀가 언제 죽어요? 언제 사라져요?
종말 때 사라지죠. 그 전까지 계속 뭐예요? 공중에 권세를 잡으면서 끝까지 우리와 함께 있죠. 그래서 우리를 막 찌르고 우리의 부족함을 공격하고 그러죠. 정말 못된 놈이죠. 악은 안 사라져요. 그리고 악은 매일 덤벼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돼요? 우리도? 예. 우리 그리스도인도 매일 싸워야 돼요. 매일 싸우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이길 때까지요. 우리가 이렇게 매일 악과 싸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기 때문에 그럴까요? 오늘 말씀처럼 매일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루가 아니라, 잠시만요. 하나님 우리에게 매일이라는 그 시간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의인들은 넘어질 수 있어요. 쓰러질 수 있어요. 근데 의인들은 어떻게 해요? 다시 일어나요. 근데 악인들은 여기 말씀 있는 것처럼 그 심판을 이기기가 힘들어서 넘어졌다가 뭐예요? 일어나지를 못해요. 그게 악인들입니다. 그 왜 그러냐면 심리학에는 이런 용어가 있어요. 회복 탄력성이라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잠을 자거나 내가 좀 쉬거나 그럼 내가 좀 회복이 돼요. 혹은 좌절을 당해도 좌절을 딛고 일어나는 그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의인들은 이게 있어요. 누가 주시냐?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오늘의 이 예배처럼 예배를 통해서 아, 내가 할 수 있구나. 내가 악과도 싸워서 이겨볼 수 있는 존재구나 라고 인식을 해요. 그런 인식 자체만으로도 우리가 회복 탄력성이 생겨요. 아, 악은 원래 굉장히 강한 놈이고 이놈 평생을 나를 괴롭히는 놈이구나 라고 인식을 했잖아요. 그럼 우리가 회복 탄력성 조금씩 생겨요. 아, 악은 굉장히 강하고 매일 덤비고 나도 그러면 매일 싸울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라고 인식이 생기죠. 근데 악인은 그게 없어요. 회복 탄력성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한번 좌절하면 내가 일어나지 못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악인이 자주 쓰는 말이 뭐예요? 아이고 죽겠네요. 아이고 못 살겠네. 그리고 한번 무슨 자기 일에 무슨 일이 있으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다 죽었다. 다 끝났다라고 해요. 하나 무슨 일 터지면 다 죽었다. 다 끝났다. 아, 이제 일어날 수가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으니까 어디 회복, 영적으로 육적으로 회복될 어떤 대상이 없는 거예요. 기댈 대상이 없으니까 자기 힘으로 이 세상 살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기서 넘어지는 거예요. 아유, 다 끝났어.
다 망쳤어. 이제 포기해야 돼. 즉 회복 탄력성이 없는 겁니다. 회복을 다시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들이 주로 하는 게 뭐냐면 자기는 여기서 이 자리에서 끝나고 지면은 죽는 거기 때문에 그 자리를 어떻게든 뭐예요? 버티는 거예요. 어떻게 버텨요? 악한 방법으로 버텨요. 그래서 악인들이 뭐예요? 죄를 짓고 못 사는 거예요. 죄를 안 짓고는 못 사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죄로만 이 세상을 어떻게든 버텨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든 사기쳐야 되고, 어떻게든 남 이용해 먹어야 되고, 어떻게든 남 등쳐먹어서 내가 뭐 해야 돼요? 이기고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의인들은 어때요? 아니, 정확하게 우리 성도님들은 어때요? 넘어져도, 내가 져도, 내가 오늘 쓰러져도 누가 일으켜준다? 하나님이 있잖아. 하나님이 내일 안 줄 거야? 하나님이 내일 분명히 주실 거야. 하나님 분명히 나를 뭐 할 거야? 먹이실 거야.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거기서 회복을 얻는 거죠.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뭐예요? 8번 일어나요. 악인은 뭐예요? 한 번만 넘어져도 끝나요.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의인들이세요. 어제 악에 졌습니까? 근데 오늘 또 덤비는 거예요, 우리가 악한테. 그러니까 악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마귀 생각에는 억지는 어떨까요? 결국 포기하는 거예요. 싸움이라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내가 싸우는 걸 포기하면 지는 거예요. 내가 어제 졌어요. 그런데 오늘 또 싸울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졌어요. 그런데 우린 다짐하죠. 그럼 내일 또 싸울 거야. 내일 또 싸울 거야. 내일도 싸울 거야. 이게 우리 성도님들인 거예요. 매워야겠다는 거예요. 매일 싸우겠다는 거예요. 마귀가 뭐예요? 내가 졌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웃긴 게 한 번만 우리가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 삶의 태도가 바뀌고 우리 씀씀이가 바뀌어지고 우리 인기를 그렇게 관리하고 우리의 권력을 그렇게 관리하잖아요. 그렇게 한 번만 이기면 우리가 인기가 뭔지 알고 명예가 뭔지 알고 돈이 뭔지 알게 돼요. 그러면서 뭐예요? 그거와 싸울 힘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는 거예요. 자기 안에서 뭐가 생겨요? 절제가 생기는 거예요. 인내가 생기는 거예요. 싸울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왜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매일을 주시기 때문에. 내일을 주시고요. 모레도 주실 거고요. 평생을 우리에게 주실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악인들은 뭐예요? 한 번만 무너져도 넘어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악인들을 그럼 뭐 해야겠어요? 조심해야겠죠. 악인들은요, 악인들의 특징이 있어요. 자, 오늘 여러분이 오늘 헌금하실 때 고민했을 거예요. 저도 헌금할 때 고민해요. 왜냐면 이거 얼마 드려야 되지? 이거 드린 헌금은 11조에서 빼야 되지 않나? 혹은 11조를 드릴 때도 이럴 거예요. 아, 이거 내가 뭐 세금을 내는데, 아, 내가 무슨 사업을 하는데, 아, 유지비가 있는데 유지비는 빼고 그 순이익에서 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고민이 있을 거예요. 근데요, 악인은요, 어떤 고민을 하는 줄 알아요? 고민을 안 해요. 악인은 선악에 대한 딜레마가 없어요. 뭘만 선택해요? 자기한테 가장 좋은 것, 가장 이익이 되는 걸 선택해요. 그게 악인이에요. 선악에 대한 딜레마가 없어요. 고민이 없다고요. 나한테 유리한 것, 나한테 이득이 되는 것만 하는 사람들이 악인이에요. 그럼 악인들은 많이 있지만 세 가지로 좁혀보면 첫 번째는 사이코패스가 있겠죠. 그냥 자기 쾌락을 위해서 살인을 저지르거나 자기 쾌락을 위해서만 사는 사람이겠죠. 두 번째는 요즘 뉴스에도 많이 나온 소시오패스 같은 사람들, 가스라이팅 한다거나 남을 조종하거나 남을 이용해서 자신의 뭐예요? 이득을 챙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나르시스트라고 자기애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자기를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나르시스트는 좀 애매한데 왜 이게 악인일까라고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가스라이팅이라는 게 정말 간단해요. 네 가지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사람과 사람을 관계를 맺으려고 해요. 근데 어떤 관계를 맺으려고 할까요? 내가 너를 이용해 먹을 수 있는 단계. 그래서 누굴 찾겠어요? 누구겠어요? 여러분들이죠. 착한 사람. 성도님들 중에 착한 사람 되게 많아요. 성도님들 중에 또 이런 분들도 있어요. 무슨 일이 터지면, 무슨 사건이 터지면 이래요. 아, 나 때문에 그런가 봐. 아, 내가 그때 실수해가지고, 아, 내가 그때, 아, 뭐 했었으면, 뭐 안 했었으면, 안 했어야 되는데 내가 해가지고. 막 자기 탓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과하게. 과하게 자기 탓을 하는, 그거 착해서 그런 거예요. 착해서 뭐든지 참, 지구가, 누가 지나가 길 가다가 넘어져도 괜히 나 때문에 그런가 봐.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걸 에고이스트라고 해요. 에고이스트. 혹은 외로운 사람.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뭐예요? 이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들이 어떤 먹잇감이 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가장 뭐예요? 뭐죠? 이용해 먹어야 되니까 관계를 형성하는 거예요.
관계를 형성해요. 연결을 해요. 친한 척 다가와요. 그 성경에 있는 것처럼 뭐예요? 양의 탈을 쓰고 막 다가오는 거예요. 내가 너 잘해줄게. 내가 너의 외로움을 내가 풀어줄게. 내가 해결해줄게. 그렇게 막 다가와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용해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단계가 그 사람들의 기억을 왜곡시켜요. 그 대상자들에 대해서. 야, 너 그거 너 잘못된 거야. 즉 뭐해? 우기는 거예요. 너 그거 잘못된 거야. 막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기억을 왜곡시켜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사람을 심리적으로 고립시켜놔요. 너 내 말만 잘 들어야 돼. 너 그 사람 말 듣지 마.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지막 4단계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그 사람이 완전히 나한테 넘어왔잖아요. 가스라이팅 당했으니까 그 피해자가 나한테 완전히 소시오패스한테 완전히 넘어갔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뭐하냐? 무시해요. 10번 무시하고 한 번 인정해줘요. 그럼 뭐예요? 막 사람인데도 개처럼 꼬리를 흔들고 싶겠죠. 그 지경까지 사람을 만들어 망쳐놓는 거예요. 그게 소시오패스입니다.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들은 훈계를 할 때 이렇게 훈계해요. 같은 말을 반복해서 세뇌를 시켜요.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너 그거 하면 안 돼. 너 그거 하지 마. 너 그거 잘못된 거야. 하지 마. 하지 마. 가만히 있어. 그리고 뭐 하려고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해서 그 사람 굉장히 미니멀화, 굉장히 축소시켜 사람을 작게 만들어요. 근데 훈계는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딱 한 번만 하죠. 야, 그거 해봐. 도전해봐. 이렇게 하죠. 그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 정도까지는 하겠죠. 근데 훈계는 한 번만 해요. 여러 번 안 하거든. 여러 번 하면 뭐예요? 잔소리 같다고. 근데 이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들은 여러 번 해요. 그것을 좀 약간 잘 조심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삶에 악인은 피하세요. 악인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그 나르시스트라고 했죠. 자기애가 강한 사람. 자기를 뭐예요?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 특징은 이래요. 자기가 팀장인데, 나르시스트인 사람이 팀장인데 어떤 사람이 사장님이 칭찬해 줬어요. 이번 팀 너무 잘했어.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웬만한 그냥 평균의 사람이라면 이러겠죠. 아, 우리 팀원들이 너무 잘해줘서 제가 그 덕을 봤습니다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인간의 성향이에요. 근데 이 나르시스트 이분들은 이렇게 말해요. 저 팀원들이 너무 부족하고 진짜 하등 쓸모없는데 그걸 내가 해서 겨우 이 프로젝트 해냈습니다라고 뭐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더 추켜 세우는 거예요, 스스로. 그런 사람들이 나르시스트입니다.
이 사람들이 전형적으로 갑질을 할 때는 어디 감히 너 따위야 이런 식으로 갑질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뭐예요? 남이 잘 안 돼서 내가 더 돋보이는 것을 더 좋아하는 그런 성향입니다. 그래서 악인에 포함되는 거예요. 다 심리학에 나오는 악인들의 사례입니다. 이런 악인들로부터 여러분들이 좀 여러분 스스로를 좀 어느 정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이겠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매일의 회복 탄력성을 채워주시고 우리에게 매일을 주시니까, 하루하루라는 매일의 시간 주시니까 우리가 뭐예요? 다시 일어나서 그 악인들과 싸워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악인들하고 우리 어떻게 싸워야 돼요? 뭐 어떻게 가서 주먹 다짐이나 해야 되나요? 아니면 내가 돈을 더 많이 벌어서 돈으로 짓눌러줘야 되나요? 아니면 내가 인기가 더 많아져야 되나요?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도 그러잖아요. 이단에 빠진 사람에게 뭐예요? 바울 아저씨가 그랬죠. 두세 번 권면하다가 안 되면 놔둬라. 뭐예요? 관계를 끊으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네가 그렇게 맞다고 하는데 너의 신, 그럼 너의 신이 있고 난 나의 신이 있는데 누가 마지막에 끝에 가서 네 신이 옳은지 나의 하나님이 옳은지 보자 라고 하는 거죠. 그것까지까지 우리가 내가 해서 너가 이단을 믿는다고 해서 우리가 그 사람을 때려서 패서 죽일 필요는 없는 거예요. 바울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악인들을 대할 때는 두세 번 권면하죠. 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너 그렇게 하는 거 가스라이팅이야. 너 그렇게 하는 거 자기애가 너무 강한 성향이야. 그거 고쳐야 돼. 바꿔야 돼. 이렇게 두 번 세면 우리가 뭐 해야 돼요? 권면하셔야 돼요. 악인들이 그렇게 있다면 권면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두 번, 세 번 해도 안 됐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것도 심리학자들이 말해주는 방법인데, 첫 번째는 연락처를 저장하지 마세요. 그래서 전화가 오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누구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세 번 정도 누구세요라고 받게 되면 그분 그쪽에서도 아, 더 이상 이 사람을 뭐해? 이용해 먹을 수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더 이상 연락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까운 사람만이 나를 구원한다는 비합리적인 신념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느슨하지만 다양한 관계를 만드세요. 이 사람하고도 친해져 보고 저 사람하고도 친해져 보고 저 멀리 있는 친구들하고 한번 친해져 보고, 정말 이 지역엔 안 살지만 다른 지역에 살고 있는 그런 여러분 일가 친척하고도 전화도 자주 하면서 관계를 두루두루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친하냐 안 친하냐라는 그런 어떤 이분법적인 관계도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복 있는 사람처럼 하나님의 그 길을 끝까지 따라갈 줄 아는 그런 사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분명히 복받을 분들이고요. 이미 복을 받고 있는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멘.
그럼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매일이라는 시간을 주신 그 덕분에 우리가 오늘도 일어나서 예배드리고 회복돼서 그 악한 무리와 악한 세력들과 싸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능력은 매일 싸울 수 있습니다. 오늘 져도 내일 져도 모레 져도 우리는 그 다음날 또 싸울 겁니다. 우리 그런 성도님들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아멘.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악에게 대해서 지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길 줄 아는 우리 충만교회 성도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